고려와 요나라 간에 자그마치 26년 동안 벌어진 크고 작은 전쟁 속에서 활약한 고려의 영웅들은 정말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제1차 여요전쟁 때는 서희와 대도수 등이 있었고 2차 전쟁 때는 양규와 김숙흥, 지채문과 하공진 등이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 3차 전쟁 때는 그 유명한 강감찬과 강민첨, 그리고 김종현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외에도 인지도는 거의 없지만 엄청난 활약을 펼친 숨은 영웅들이 여럿 존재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최근 방영 중인 KBS 대하사극 고려거란전쟁 속 등장인물 중에서 나중에 숨은 주역이 될 정성과 보량 그리고 조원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살펴볼 인물은 정성입니다. 정성은 기록이 극히 적기 때문에 그의 생몰연도나 출신 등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정성이 활약을 한 시기는 제2차 여요전쟁이 벌어진 1010년 말부터 이듬해 초까지인데요. 고려사 양규 열전에 따르면 정성은 당시 도순검사 양규의 휘하에서 흥화진사 겸 호군왕중의 직책을 맡고 있었으며 마찬가지로 양규의 휘하에 있던 흥화진부사 겸 장작주부인 이수화와 판관경, 능휘령 장호 등과 함께 흥화진의 성문을 닫고 굳게 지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규와 이들의 활약으로 흥화진은 요나라 40만 대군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냈죠. 이로 인해 요나라군은 결국 후방의 흥화진을 고스란히 남겨둔 채 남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양규가 흥화진에서 결사대 700명을 이끌고 통주로 향하자 정황상 흥화진의 책임자는 흥화진사인 정성이 맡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 양규가 이끄는 결사대의 맹활약으로 보급로를 차단당하고 퇴로까지 위협받게 된 요나라의 황제 성종은 현종의 친조 약속을 받고는 결국 군대를 돌려 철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중에 양규와 김숙흥이 이끄는 고려군에게 여러 차례 요격을 당하면서 큰 피해를 입은 요나라군은 이후 간신히 압록강에 도착해 강을 건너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이들이 강을 반쯤 건너던 바로 그 순간 갑자기 정성이 이끄는 흥화진의 고려군이 나타나 요나라군을 후미에서 공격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당시 정성이 이끄는 고려군의 기습으로 매우 많은 요나라 군사들이 물에 빠져 죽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정성은 양규를 도와 흥화진을 성공적으로 방어내는데 큰 공헌을 했고 고려를 유린한 침략자들에게 마지막 응징까지 가한 2차 전쟁의 숨은 주역 중 한 명이었죠. 하지만 안타깝게 이후 그의 행적은 기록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인물은 보량입니다. 보량은 그의 전공에 대한 고작 한 줄의 기록밖에 없기에 당연히 생몰연도나 출신 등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보량도 정성과 마찬가지로 제2차 여요전쟁 때 활약한 인물인데요. 당시 보량은 중랑장 직책을 맡고 있었는데 여기서 중랑장은 장군 바로 아래의 계급으로 오늘날의 대령 정도의 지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기록에 따르면 현종의 친조 약속을 받고 본국으로 철수하기 시작한 요나라군이 귀주에 이르자 보량은 귀주별장 김숙흥과 함께 요나라군을 습격하여 무려 1만여 명의 목을 베는 엄청난 전공을 세웠다고 합니다.
이때 보량과 그의 휘하에 있었던 김숙흥이 세운 전공은 제2차 여요전쟁 때 고려 측이 야전에서 거둔 승리 중 단일 전투로는 최대의 전과였다고 하죠. 보량에 대한 기록은 이 한 줄밖에 없기에 이후의 행적은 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인물은 조원입니다. 조원도 기록이 워낙 적기 때문에 그의 생몰 연도와 출신 등은 알 수가 없습니다. 조원은 앞서 살펴보았던 정성, 보량과는 달리 2차 전쟁뿐만 아니라 훗날 벌어지게 되는 마지막 3차 전쟁에서도 대활약했던 인물인데요. 고려사의 기록에 따르면 1007년에 조원 등을 급제시켰다고 하는데, 즉 조원은 고려의 7대 왕인 목종 시기에 과거에서 장원급제하여 관직에 진출한 문신이었던 것이죠. 이후 1010년 친히 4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략한 요나라의 황제 성종은 통주에서 강조의 30만 대군을 격파한 뒤 연이어 박주, 안북부, 숙주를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남하하여 이번에는 고려의 서경을 위협하기 시작했죠. 이에 당시 고려의 8대 왕이었던 현종은 동북면을 지키고 있던 지채문에게 명을 내려 군사들을 이끌고 서경을 구원하도록 했는데요. 이후 서경성은 지채문과 탁사정 등의 활약으로 요나라군의 공격을 여러 차례 격퇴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서경의 고려군은 요나라군의 유인책에 속아 대패하고 말았고, 이후 요성종이 이끄는 요나라군 본대가 서경성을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겁을 먹은 탁사정이 서경성에서 몰래 빠져나와 도주하는가 하면 그에게 속은 대도수가 휘하 군사들과 함께 요나라군에 항복하면서 서경성은 극심한 혼란에 빠졌죠. 당시 서경에 있었던 조원도 강민첨, 홍협, 방유 등과 함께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이들은 신사에 빌고 점을 쳤는데 좋은 점괘가 나오자 조원을 추대하여 병마사로 삼았다고 합니다. 병마사로 추대된 조원은 강민첨 등과 함께 흩어진 군사들을 수습하여 성문을 닫고 굳게 지켰고 결국 서경을 끝까지 지켜내는 공을 세우게 되죠. 이후 조원의 행적은 보이지 않다가 3차 여요전쟁 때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요. 1018년 요나라의 장수 소배압이 10만 정예기병을 이끌고 고려를 침략하면서 제3차 여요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때 요나라군은 흥화진과 자주에서 강감찬과 강민첨을 고려군에게 요격을 당해 큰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소배압은 포기하지 않고 개경을 향해 계속해서 남하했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따르면 당시 남하하던 요나라군이 도중에 마탄이란 곳에 이르자 이때 실랑으로서 출전한 조원이 요나라군을 요격하여 무려 1만여 명을 사살하는 엄청난 전공을 세웠다고 합니다. 이후의 전개는 이미 잘 알려져 있듯이 귀주에서 양측이 마지막 대격돌을 벌였고 정황상 조원도 이때 강감찬을 본대에 합류하여 같이 싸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전투에서 강감찬이 지휘한 고려군이 대승하여 오랫동안 이어진 지긋지긋한 요나라와의 전쟁에 드디어 종지부를 찍게 됐죠. 이처럼 조원은 제2차 여요전쟁 때는 서경 방어전을 훌륭하게 수행해냈으며 3차 여요전쟁 때는 마탄에서 요나라군 1만 명의 목을 베는 엄청난 전공을 세움으로써 나중에 귀주에서 강감찬의 고려군이 요나라군을 대파하는 데에 상당한 공헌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조원의 이후 행적은 기록이 없어서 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2차 여요전쟁과 제3차 여요전쟁에서 대단한 활약을 펼쳤던 정성과 보량 그리고 조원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들은 기록이 너무 없는 데다가 당시는 워낙 뛰어난 활약을 펼친 영웅들이 많았던 시기였기에 오늘날 이들의 인지도는 처참한 수준인데요. 그래도 이들 역시 요나라의 침략에 맞서 죽을 각오로 싸웠고 큰 전공을 세웠기에 여요전쟁 속 숨은 주역들이었음이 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규를 도와 흥화진을 지켜냈고 이후 본국으로 돌아가던 침략자들에게 마지막 응징을 가한 정성, 귀주에서 요나라군 1만 명을 사살한 보량, 그리고 2차 전쟁 땐 서경성을 지켜냈고 3차 전쟁 때도 요나라군 1만 명의 목을 베는 활약을 펼친 조원. 최근 방영 중인 대하사극 고려거란 전쟁에서 앞으로 묘사될 이들의 활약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